아, 여기 싫어.
아, 인정! <coughs> 해 싫어.
우담바라는 영화관에서 영화 보다가 온 고양이인가 컨셉이?
What, what the fuck?
어디가? 어디야 거기가?
어, 어.
예이!
야이. 형, 내 손 잡아, 내 손 잡아,
나 진짜 난 마.
오!
내 손, 내 머리 잡아.
오!
내 머리 잡고 있어. 빨리 내 손, 내 머리 잡아. 아, 내 머리 내 머리 잡아.
자, 이거, 애플이 근데 이거 찌르기가, 어, 됐다. 어, 올라왔어.
스페이스바 꾹 누르면 돼요.
후, 떨어질 뻔.
벽이, 벽이, 나 다리 왜 이래? 아, 꼬리구나 저거.
You what the fuck?
전 자고 있습니다.
어, 응?
안녕하세요.
이거 받치기도 까먹었다.
에밀리.
이거 받치기가 뭐였지?
컨트롤 한 번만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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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치기로 모자 떨어뜨릴 수 있는데.
컨트롤?
안 돼?
잠깐만.
안 돼.
에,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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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자, 일로 와. What?
What the fuck? 예. 잠깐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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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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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어, 나 다리 봐.
어, 어디가, 어디가?
나 웨이브 잡나, 웨이브.
지구야, 어디가?
웨이브.
여기 가야 돼, 여기 가야 돼.
아, 웨이브. 웨이브.
오케이, 오케이, 올라왔다. 오!
다시 가자!
으, 이, 이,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Yeah.
그, 이야. <laughs> What the fuck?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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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야 돼. 아! 아니, 그만 좀 떨어져. 아! 안 된다.
레이스도 회전! 어, 귀여워. 음. <clears throat>
음,
이래 나쁘지, 나쁜데?
많이 나쁘네요.
우담바라 어디 갔나 또?
<laughs>
아, 이거 아까 진짜 싫어.
아, 아니네?
예? 어, 저거.
오!
어.
오! 오!
What the fuck?
오! 오! 오!
<laughs>
에밀리 저 여기, 어! 어! 어, 에밀리 모자 떨어졌어.
힘내보자.
일로 와!
안 된다! 안 된다!
나 왜 올라가지 못하지?
<laughs> What the fuck?
에밀리 모자는 내 거.
아!
잡았나?
얘 괜찮보자.
잡았나? 안 잡았어. 어? 어디 갔어?
응? What the fuck? 예. 후후.
이거 삼백육십 돌릴 수 있어요, 이렇게.
우선발 어디 갔어 또? 설마 또 저 아래인가?
맞는 것 같은데? 아니네!
어.
<laughs> 하!
아!
이지! 이번에 내가 이길 것 같구만. 어, 예!
아!
유히! 쇼! 별 하나.
헉, 벤트다!
오케이. 벤트.
하나, 둘, 셋. 예.
예?
<laughs> 에스니 누웠어.
나만 달라. 나만 달라.
이거 눕는 거 뭐였지?
그, 너.
컨트롤 꾹 눌러요, 이거는. 그냥 한 번 눌러줘야 돼.
아, 오케이.
얘야.
얘야.
아, 얘야.
나.
나 말아 머리 톡톡? 어, 잡아. 이거 서로 잡아야 돼.
<laughs> 후후. 예.
날 잡아줘. 날, 오케이.
오케이. 됐다. <laughs> 이제 내가 여기로 가면 안 돼요.
어.
오케이. 음.
얘야?
예.
이거는 다음, 다음 거는 그거예요.
예.
아, 또 못 잡게.
어.
예.
예. 예.
음, 음, 음.
예.
오.
야, 지금 기억나냐, 이거?
에멜님.
어느 거?
저 봐봐요, 에멜님. 아.
설마.
아닌데. 뭐, 뭐, 뭐?
<laughs> 이거. 탁. 탁.
아. <laughs> 이거 벽 해야지, 벽.
<laughs>
얘야? 나 이상한 거 잡고 있어. 뭐야?
음.
이거 기억나냐? 그때 저번에 이거 자미라 선수. 야.
아, 맞아.
아, 장미야 선수.
아, 인정, 인정, 인정.
야.
역도, 역도!
어!
그렇습니다. 끌.
아니, 뭐 하는 거야?
떨어졌어요.
자.
떨어졌어요. 저 좀 살려주세요.
아, 왜 살려야 돼, 저거.
너. 잡아.
잡아, 잡아. 어?
당겨. 어, 잠깐만, 뭐, what the fuck?
나를 잡지 말고. No, what the, what the fuck, 오!
예.
야, 오!
예.
뭐야?
What the?
What the fuck? <laughs> 에스니도 내렸어. 와, 저거 있는 줄은 몰랐네.
맞아, 이게 이거였어.
헐.
또 벤트 하니까 생각나는 게 자꾸 왜 갱비스트 하고 싶지? 아, 갱비스트랜다.